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유월 아니죠, 팔월 오일. 제가 정신이 없습니다. 여섯 시 이십 분. 아, 어이가 없습니다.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제가 이 진짜 이 방송을, 어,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방송을 보여드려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야, 내가 이 정도로 공부를 못했나? <laughs> 어? 좀 더 열심히 할 걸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오늘은 아침에 장이 빠지는데, 어, 오전에 장 시작하는 거 보고 저는 어저께까지 어떤 걱정을 했냐면, 아, 이제 그 투매가 나올까봐. 근데 오늘 진짜 투매가 나와버렸잖아요. 이 정도로? 야, 이거 상상 못했는데, 그래가지고 오전에 아예 안 봤습니다. 어, 그리고 안 보고 제가 이제 어저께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대화했는데 다들 이제 판다 뭐 이런 얘기만 했어가지고 그 정도까지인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세상이 바뀌었구나. 어, 내가 지금 세상에 이 지금 시대에 적응을 못하는구나, 그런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오전에 그 다 끄고 저 늦은 아침 먹으면서 오랜만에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있었어요. 열한 시에 서킷 걸린지도 몰랐습니다, 진짜. 어, 그냥 아이들하고 얘기하고 점심 먹으면서 또 이 마음이 너무 이게 간질간질하고 저도 이제 이게 자꾸 주식을 보고 싶은 욕망이 생겨가지고 낮술부터 했어요. 우리 아들하고 맥주 먹으면서 막 이런 얘기를 하다가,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서킷 걸린 거 알아가지고 그때부터 대응을 했는데 늦었죠. 그때 늦었죠. 너무 이제 손실폭이 커져가지고 저도 지금 손실이요, 그 올해 이십사 년도 수익 난 거 거진 한 사십 퍼센트 날라갔어요. <laughs> 네? 사십 퍼센트 날라갔어요. 아, 진짜 오전에 야, 이거 마지막 아닐까 그래가지고 준비해놓, 준비한 돈, 어? 오늘 이제 투입하려고 했던 돈 그거 투입하고 그냥 끝낼까 하다가 아닌 것 같은데 해가지고 안 했는데, 그거마저 투입했으면 난리 날 뻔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뭐 방송할 건덕지가 없어요. 뭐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고 지금 뭐 차트라든지 이런 거 뭐 볼 게 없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은 이제 시간이 약이라고 시간을 좀 이렇게 기다려야 돼요. 주도는 지금 그런 포지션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정리도 못했습니다. 지금. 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반등하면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해야 되는지 그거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좀 많이 낙폭이, 낙폭이 굉장히 크죠. 지금 이천사백이 깨졌어요. 오늘 이천삼백칠십까지 떨어진 걸로 지금 확인하, 확인했는데 지금 뭐 확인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 정도 떨어졌으면 한번 반등 있지 않을까. <laughs> 근데 아무리 얘기해도 주돈이 아무리 얘기해도 안 맞더라고요. 어, 내일 또 빠질 것 같고, 그래가지고 놔뒀다가 <laughs> 지금 있는 거 뭐 손실이 더 커지더라도 놔뒀다가 지금 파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 유연하지 못했으니까. 그래가지고 오늘 방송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너무 고마워가지고 댓글을 그렇게 좋게 경고성 댓글을 많이 저한테 보내주셨잖아요. 왜 그러냐? 저 어저께 저녁에 이거 제가 이제 올린 글 중에 이게 어제 올린 글이거든요. 이게 너무 고마워가지고 그래서 요거 말씀드리려고. 여기 보면 아, 이분이 저한테 진짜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죠, 이거. 이거. 이렇게 했어요. 유연하시던 분이 확증 편향이 생겼네요. 위험해 보이네요. 그죠? 아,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사실 오늘도 아침에 굉장히 일찍 일어났거든요. 어제도 잠을 잘 못 잤어요. 어, 그래가지고 일찍 일어나가지고 샤워하고 아침 내내 장 열릴 때까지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었거든요. 아, 제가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laughs> 주돈이 어, 뭔가 잘못됐다. 그리고 이번에 큰 거 하나 배웠다. 아, 진짜 엄청난 돈을 들여가지고 어, 큰 거 하나 배웠다. 아, 세상이 기존하고 많이 바뀌었구나. 아, 지금은 정보가 너무 넘쳐나는데 사람들이 그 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구나. 어, 그거 느꼈습니다. 서킷이 두 번씩이나 걸렸어요, 오늘. 그죠? 아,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지금 상황에서 뭐, 어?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계속해서 좀 저는 이제부터는 정리해 나가야죠. 차트는 다 깨졌고 차트를 어떻게 어디 지금 바닥이 어딘지 그거 확인이 안 돼요. 상단은 지금 다 쳐버렸죠. 그죠? 아무리 올라간다 그래도 지금 이천사백 포인트대인데 이게 뭐, 뭐 오늘 미국장이 좀 좋아가지고 내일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이게 뭐, 어? 이틀 동안 내려왔던 그 지수대까지 다시 올라갈 수 있느냐? 못 올라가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반등할 때마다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수렴하는 거 보고 다시 곱버스를 준비를 할지 레버리지를 준비를 할지. 그죠? 지금 만약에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아침에 어, 지금 상태에서는 내가 레버리지를 정리를 할 것인가? 레버리지 정리를 해야죠. 어, 왜? 수익이 났으니까, 과대 낙폭이 나왔으니까 금요일날 오늘도 만약 떨어진다 그러면 단계적으로 정리를 했을 것 같아요. 어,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제가 어, 그 레버리지를 정리하려고 준비도 하고 있었고 했는데 어느 순간에 조금 더 기다려볼까? 이게 아, 실수였죠. 오전에 그거를 그냥 확인하면서, 확인하면서 대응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실수였었죠. 그래가지고 서킷 걸리고 나중에 부랴부랴 봤더니 점점 떨어지는데 아, 진짜 제가 여지까지 주식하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냥인데 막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흘러내릴까 더 이상 흘러내릴까 막 그런 걱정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두 번째 서킷 딱 걸렸을 때 그 생각을 했죠. 아, 이거 다 정리를 해야 되나? 이거 내 생각보다 이거 내 영역이 아닌데, 이거는 내가 지금 주식을 레버리지든 곱버스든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내 영역이 아닌데 정리를 하고 쉬는 게 맞나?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곱버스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했을까? 그 생각도 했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내가 무포였으면 어땠을까? 무포였으면 레버리지를 좀 샀을 것 같아요. 조금 계속해서 레버리지를 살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그 생각이 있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그 이 레버리지를 지금 팔지 말고 이거 반등이 분명히 있으니까 반등 왔을 때 정리하는 쪽으로 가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이제, 어, 장을 마감했죠. 그리고 여섯 시까지 계속해가지고 고민을 했어요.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습니다. 단일가에 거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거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이왕 이렇게 된 거 조금 하루만 더 보자. 그리고 제가 또 이 얘기를 하면 댓글에 또 혼내시는 분 계실 거예요. 오늘이라도 팔았어야 된다. 그죠? 음, 맞습니다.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 댓글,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그 고민을 했는데, 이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너무 고마워가지고 진작에 이 글을 보고 저도 이제 새로운 생각을, 어? 새로운 생각을 가졌어야 되는데, 아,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오래 들어가지고, 오래 들어가지고 전에도 그랬지만 자꾸 한쪽으로 편중돼요. 이게 이상하게 좀 그런 성향이 좀 생긴 것 같았어요. 예. 여기 다 어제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다 경고성 댓글이거든요, 지금. 어, 경고예요. 다 경고하는 거예요, 주도한테. 어? 얼마나 고맙습니까, 저. 어? 그죠? 이거 보고서라도 오전에 장 시작하자마자 동시호가에 그냥 다 정리하고 다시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이럴 줄 몰랐거든요. 오늘 좀 흔들리면, 아, 투매 정도 나오겠다 생각을 했는데, 아, 아니에요. 음. 그리고 마지막에 그 오늘 다 정리를 하려고 했다가 마지막에 버틴 게 이거예요. 어, 조금 좀 희한한 일이 생겼는데, 아, 이것도 이게 또 무슨 일인가 싶은 거예요. 어, 이거 보시면 이게 외국인들이거든요. 이게 잘 보이시나요? 음, 잠깐만, 이거를 이게 지워지지. 어? 아, 이게 뭐를 눌러야지 앞으로 나오지? 음, 이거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어, 이렇게 누르면 위로 올라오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아, 이, 좀, 아, 두 번째 서킷 걸렸을 때 정리를 해야 될까 그랬는데, 그때부터 외국인들 이게 선물이거든요. 외국인들이 선물을 일 조를 다시 땡겼어요. 어. 그래가지고 요거 보시면 요게 지금 외국인들 선물이거든요. 이게 계속 일 조 매도 쳤다가, 어? 열한 시에 첫 번째 서킷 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살금살금 사들이기 시작했어요. 외국인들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서킷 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막 사들이더라고요. 그거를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일 조에서 플러스 일 조로 다시 만든 거예요. 어.
이게 무슨 현상인지는 모르겠어요. 과거에 이런 경우 있는데 이 정도로 크게 반대쪽으로 확 꺾, 꺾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또 그, 아, 이렇게 기억이 안 나죠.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어? 음, 미결제 약정. 미결제 약정은 또 줄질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일인가 해가지고 또 외국인들이 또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 것 같아서 일조 오천억 매도를 쳤는데, 어? 일조 오천억을 매도를 쳤는데 저 일조 오천억 매도를 친 게 그냥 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이 일조 오천억. 삼성전자 어마어마하게 팔아들이, 팔아대고 그랬는데 또 웃긴 거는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이 또 사들였어요. 코스닥은. 그죠? 코스닥은 또 사들였어요. 이거는 뭐 기계적으로 사들인 것 같아요. 너무 폭락이 심하니까 어, 주가 방어 차원에서 그 들어온 것 같고, 사실 뭐 모르겠습니다. 저도 제가 이게 무슨 일인지 <laughs> 하나도 모르겠어요. 아, 진짜 그래요. 아, 오늘 밤에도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제가 이 투자 소신이, 아, 이게 그게 있거든요. 항상 제가 이제 이 마음속으로 되뇌이는 게 내가 무슨 투자를 하든지 밤에 잠을 편안하게 자야 된다. 근데 금요일부터 잠을 못 잤어요. 불안해가지고. 왜 불안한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금요일날, 금요일날 제 투자 패턴대로, 패턴이 깨져버리니까 불안했던 것 같아요. 패턴대로 금요일날, 어? 이상하네? 그러면 금요일날 무조건 동시호가에 정리를 하다든지 아니면 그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어? 수량을 확, 액수를 확 줄였어야 돼요. 어, 그죠? 그게 주돈의 그 투자 스타일인데, 아, 이상하게 오래 들어가가지고 몇 번 손해를 볼 때, 몇 번 손해, 막 저도 그때는 내가 왜 그럴까 했는데, 계속해서 아까 전에 그분 말대로 어느, 어느 한쪽에 레버리지나 곱버스에 꽂히면 계속 그쪽으로 바라만 보는 그런 시선이 생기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조금 크게 공부를 하고, 어, 뭐 손실이 나면, 어, 그거에 대한 답을 내면 되는 거죠. 그죠? 음, 그렇습니다. 아이고. 여기 이분도 또 다 댓글에 이천사백까지 오늘 무너지면 봐야 되는데 오늘 이천사백이 무너지고 갔거든요. 그리고, 어, 코스닥은 육백팔십. 어, 그죠? 내일 빠진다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러니까 과거에 제가 투자했던 거는 이 정도까지 변동폭, 이거 진짜 제가 이십 년 동안 투자하면서 처음 보는 거예요. 진짜 지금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 멘붕 왔을 것 같아요. 어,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설명을 못 할 것 같아요. 지금 유튜버들이 나와서 설명을 못 할 것 같아요. 전문가들도 나와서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그냥 투매거든요.
이거를 뭐 설명을 한다 이게 아니라, 아, 이런 일도 이제부터 일어나겠구나. 그러면 과거에 이런 일이 있으면, 그죠? 이천사백, 그러면 이거 지금 우리나라 그 총 자, 그 주식 전체 자산에, 어? 자산에 못 미치는 지수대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아, 이렇게 기억이 안 나지? <laughs> 어? 그렇다 그러면 지금 사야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주식을 사들여야 되는데, 아유, 믿지를 못하겠어요. 이거마저도 믿지 못하겠어요. 그죠? 더 내려갈 수도 있겠다. 어, 진짜 뭐 이천삼백, 이천이백 찍고 올라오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예전 같았으면 막 이 정도로 떨어졌다 그러면요, 레버리지가 아니라 그 인덱스, 그죠? kodex, kodex 이백, 그 인덱스 펀드잖아요. 그거는 현물을 백 퍼센트 추종해가지고 현물을 매집을 해가지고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거는 뭐 그, 그 주가가 희석이 되질 않죠. 그 시간, 시간에 대한 그 레버리지처럼 희석이 안 되는 거니까, 지수가 완전 폭락했다 그러면 그거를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거든요. 그거를 지금부터 매집을 해야 되는 때인가? 그 고민도 했었어요. 어. 근데 아니, 이제부터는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들어가야지. 야, 이틀 동안에, 야, 하루에 막 이백 포인트, 백 포인트, 백 포인트, 이백 포인트 내리는 거 우습, 우습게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거는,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이 똑같잖아요. 예? 그리고 일본도 그래요, 일본도. 어. 제가 일본하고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그 말씀을 어저께 드렸는데 상관이 있네요. 음. 우리도 일본 따라가고, 그죠? 우리나라 장이 얼마나 세게 빠졌으면 우리 장 끝나고 나서 다들 반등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여섯 시까지 제가 확인했을 때는 반등을 했거든요. 얘도, 응? 일 점 오 정도 반등했고, 그죠? 영 점 삼, 항생은 일 퍼센트 반등했고, 니케이는 일 점 삼에서 한 삼 퍼센트? 어, 삼 퍼센트 정도 반등했고. 어? 이게 지금 맞나? 지금 시간 맞나? 어, 지금 시간 맞는 거네요. 응? 그리고 껐다껐다 움직이질 않지? 맞는 거야? 뭐야 이게? 음, 여섯 시 삼십 분. 음, 아, 맞네요. 여섯 시 삼십 분이면. 그죠? 우리 장 끝나고 나니까 이게 반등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믿질 못하겠다. 아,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이 댓글 써신, 써주신 분들 진짜 얼굴도 모르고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주돈 방송 보고 서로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같이 이렇게 주식하시는 분들인데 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어, 다음부터는 말 잘 듣겠습니다. 어, 저도 공부하는 입장이고 여러분들도 공, 공부하는 입장이고, 그죠? 지금 뭐 어떻게 뭐 아무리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도, 어, 그게 안 돼요. 차트는 일단은 다 무너졌고, 세상에 이런 차트 제가 처음 봤거든요. 어? 그죠? 이런 차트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차트 처음 봤을 거예요. 어? 이, 이, <laughs> 이거 이제 이 차트 나오고 제가 만약 무포였다 그러면 한, 한 달, 한 달? 한 달 동안은 <laughs> 주식 못 할 것 같아요. 이게 뭐, 뭐를 근거로 어디에다가 베이스를 잡고, 어디에다 기본을 잡고, 기초를 잡고 이거를, 어? 어? 만들어 나갈지, 이게 지금 걱정되는 차트거든요. 그죠? 하, 이거 반등만 생각해가지고 지금 또 주식을 가지고, 지금 주돈이 그런 형국인데 불안해요. 어. 이 불안을 해소를 해야 되거든요. 주식은 절대 불안하게 주식하면 안 되거든요. 제가 뭐 여기다가 어마어마한 돈을, 어? 어마어마한 돈을 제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돈을 넣어도 밤에 편안히 잘 수 있는 그런 상태에서 돈, 돈, 돈이 투자되는 거지. 지금 뭐 내일 반등할 거 바래가지고 막 여기다 투자를 한다? 아, 나는 이제 한 큐 노린다? 아, 그거 패가망신이에요. 내일 또 이만큼 또 빠질 수가 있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지금 불안합니다. 음, 실수한 거 아닌가. 아까 전에까지만 해도 아니야, 그게 맞다, 그게 맞다. 지금, 지금 주돈이 정신이 없어요. 음. 아, 그런 상태입니다. 빨리빨리 마음 다 잡아가지고 다시 예전의 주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예. 너무 힘든 하루였다. 어, 저번 주 금요일부터 너무 힘들었다. 어, 그리고 제 주위에 있는 사람 지금 카톡이 지금 난리 났는데, 어, 난리 났는데, 아유, 뭐 제 주위에 있는 사람이나 저나 지금 멘붕 오기는 마찬가지죠. 그죠? 예, 그렇네요. 음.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 이거 밤에 잠이 안 올 것 같아가지고 술을 한잔 진하게 먹고, 어, 자야겠습니다. 하여튼 여기 댓글 달아주시고 제 방송 봐, 보아주시는 여러분들 진짜 감사하고요. 어느 순간에 조금 분위기 좋고, 어, 우리가 조금 더, 어, 성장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그럴 때, 어, 그리고 조금 시간도 지나고, 어, 제가 이제 방송을 언제까지 할지 모르지만 저 계속 하고 싶어요. 어, 방송을 계속 하고 싶고 여러분들한테 또 정보 오는 것도 많고 가지고 어느 순간에 또 이렇게 모여가지고 과거를 회상하면서 술을 한잔 마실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을 좀, 그런 시간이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어, 그런 시간이 올 때까지 꾸준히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또 방송하게 되고 고민하게 되고, 어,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오늘. 어, 저 혼자였으면 어떻겠을까? 어땠을까? 혼자 막 고민하고 그랬으면 어땠을까? 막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음? 저는 이게 또, 이게 주식이 또 이렇게 많이 손실이 나면 사람이 솔직히 이 정신이, <laughs> 그죠? 불안하잖아요. 엉뚱한 행동하고 그러거든요. 저도, 아, 지금 손실이 좀 이, 이틀 동안에, 어, 이틀 동안에 이해가 안 가는 손실이 나가지고 저도 좀 그래요. 어, 그랬는데 그게 이제 가족들한테까지 전염이 될까봐 조금, 음, 어, 두려운 상태입니다. 음, 그러지 말아야죠.
아, 우리 집사람과 애들한테 용돈을 좀 줘야겠어요. 뭐 이왕 깨진 거 용돈 준다고 해서 그 깨진 것까지 뭐 저기 하겠습니까? 용돈을 주면서 마음도 다 잡고 내일부터는 조금 맨정신에 조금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한번, 지금 상황에서는 도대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방향성도 없고, 그죠? 어떻게 차트를 볼지 차트도 없고, 뉴스 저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뉴스 때문에 개미들이 마구마구 던지면, 그죠? 어, 그것도 문제다 해가지고 어제까지 그 얘기를 했는데 진짜 문제가 돼버렸네요. 이런 일이 또 일어나네요. 이 정도까지? 하, 진짜 헉이네요, 헉. 그리고 또 지금 걱정되는 게 아직까지 반대 매매가 안 나왔거든요. 오늘도 하한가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내일 장 시작하면서 반대, 반대 매매 나올 수도 있어요. 어, 그죠? 근데 만약 진짜 반대 매매가 내일 장 시작하면서 반대 매매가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한 번 더 떨어질 수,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반대 매매가 나온다 그러면 또 레버리지를 더 사야 되는데, 그죠? 그게 또 하나의 포인트인데, 여지까지 역사적으로 반대, 반대 매매가 일어나고 나서 이, 삼 일 후부터는 다시 상승한다. 그죠? 그리고 지수를 이 정도 뗐는데, 그러니까 저도 오늘 아까 전에 여섯 시까지 고민된 게 뭐냐면, 그러니까 팔 일이 옵션 만기죠. 팔 일이 옵션 만기인데, 그죠? 오, 육, 칠, 팔 맞죠? 팔 일이 옵션 만기예요. 옵션 만기가 이제 목요일이 옵션 만기인데, 그때까지 외국인들이 밀어버리지 않을까 했더니 오늘 선물에서 이상한 행동을 했어요. 그래서 저게 무슨 행동이지? 그죠? 그러면서 또 다시 옵션이라든지 이거, 어, 상방으로 또 포지션을 잡았거든요. 그게 또 어떤 식으로 작용을 할지, 또 그것만 믿고 또 이렇게, 어? 버팅기기는 또 애매하죠. 어, 왜 그러냐면 투심이 완전 망가졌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도 꽤 늘어났어요. 어, 코스피에서 거래대금이 십구 조까지 늘어났거든요. 그 늘어난 거 의미, 손실난 거, 손실, 그러니까 그냥, 그냥 일어나는 거래, 팔면, 팔면서 일어나는 거래, 투매하면서 일어나는 거래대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진짜, 어? 내가 가지고 있다가 진짜 싼 가격에서 그 집, 그거를 매집을 하고 홀딩하는, 어? 그런 거래는 아니었다. 그렇게 생각이 드니까 더 힘들고, 주가가 폭락할 때 거래대금 늘어나는 게 원래 안 좋잖아요. 어? 그죠? 거래량 늘어나는 것도 안 좋지만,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댓글 달아주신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어, 다시 한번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